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루이스 세미나 첫 번째로 우리가 그동안 몇 번에 걸쳐서 이 루이스의 이 생애에 대해서, 전기에 대해서 이 루이스와 잭이라고 하는 조지 세이의 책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그 책, 이 책을 간단하게 정리하면서 이 루이스의 삶을 통해서 배우는 교훈은 무엇일까, 지혜는 무엇일까 생각해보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 책의 특징을 우리가 전반부에 맨 처음에 한번 얘기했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몇 가지 그런 교훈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간단하게 특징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특별히 이 책의 특징은 루이스의 어린 시절에, 특별히 유년 시절의 성장 과정을 잘 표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적이고 정서적이고 심지어 영적인 성장의 과정을 잘 보여줬습니다. 왜냐하면 아, 제자이기도 하고 오랜 동안 조지 세이어가 루이스와 아, 친분을 아, 가졌기 때문에 그렇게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루이스가 경험했던 그런 지성과 그 다음에 그 감성의 조화와 부조화의 문제. 회심 이전에 부조화로 굉장히 고민했었죠. 어, 특별히 감성이 너무너무 발전해서 상상력이 너무너무 발전해서 때로는 자기도 통제하지 못할 정도로. 그러나 나중에 회심한 이후에 그 imagination을 통제하는 그런 영성을 갖게 돼서 회심 이후에 그렇게 조화와 그런 균형을 갖게 되는, 그래서 결국은 조지 세이어가 평가했듯이 탁월한 그런 작가로서의 어떤 가능성을 보게 되었다라고, 그런 점을 이 책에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나서 루이스가 회심 후에 전도 소명을 발견한 그 기독 작가로서의, 변증가로서의, 소위 대중신학자로서의 모습을 이 책에서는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울러 이제 친구 관계도 잘 보여주고 있죠. 자, 그렇다면 오늘, 아, 마무리하면서 루이스의 생애를 통해서 배우는 교훈, 우리가 한 여섯 가지 정도 간단간단하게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부모와 환경의 중요성입니다. 부모님들이 그 저녁 때 되면 독서를 했던 그런 습관 때문에 그 옆에서 날마다 책을 읽게 되고요. 그 다음에 유년기에 실내 생활을 하죠. 공, 밖에 공기도 안 좋고 또 건강도 안 좋아서 그런 실내 생활이 어, 지적인 성장에 굉장히 촉진을 주었던 것이죠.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것은 교사와 만남의 중요성입니다. 부정적인 영향으로서 위냐드 학교에서의 올리의 잔인한 교육을 경험하고 또 코이 선생을 통해서 신앙을 잃었지만, 또 긍정적인 면에서는 커크패트릭과의 그런 만남을 통해서 그리고 합리성과 그다음에 감성적인 교육을 받게 되고 또 좋은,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 좋은 친구들과의 만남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그 좋은 교사와의 만남을 통해서 그의 여러 가지 지적이고 상상력의 어떤 부조화에서 조화로 이끌어가는 그런 아름다운 그런 계기를 갖게 됩니다. 세 번째는 좋은 책의 영향력입니다. 이 판타시스라고 하는 조지 맥도날드 목사님의 이 책을 통해서 어, 상상력의 소위 세례를 받게 되고 이것이 나중에 자기의 회심을, 기독교로 회심하는 중요한 어떤 영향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그 무어 부인과 킬린스에서의 그 생활을 통해서 맨 처음에는 학문적으로 학과적, 그 학자적으로는 여러 가지 아, 공부할 시간이 많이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책을 씀을 통해서 특별히 다이머의 책을 쓰면서 하나님 중심주의자로, 하나님 중심의 낭만주의자로, 건강한 낭만주의로 변모하는 자기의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자기가 판타시라는 책을 통해서 변화될 뿐만 아니라 자기가 쓰는 책을 통해서 또 자기의 자신이 변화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 보여주었던 것이죠. 그래서 좋은 책과의 그런 만남과 그런 영향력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좋은 친구의 영향력이죠. 특별히 그 잉클링스 모임이라고 그렇게 오랜 동안 그 친구들이 있었는데 이 친구들이 대부분 어, 씨에스 루이스의 그 회심에 영향을 주었죠. 톨키언도 그렇고요, 다이슨도 그렇고요, 그 여러 친구들이 그렇고요. 아울러 자기의 소명과 학문적인 동아리 그룹이라고 할 수 있는 격려했던 그러한 친구들, 아까도 얘기했던 잉클링스 멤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좋은 친구들을 평생 동안 가짐으로 그의 학문적인 또 신앙적인 그 다음에 그의 어떤 그 소명을 경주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었죠. 다섯 번째가 소명을 발견한 대중신학자로서의 씨에스 루이스입니다. 맨 처음 회심을 하기 전에는 사실은 그런 걸 경험하지 못했지만 회심 이후에 대중적인 신학자로서 비록 학교에서는 비록 학교에서는 아, 물론 옥스퍼드에서 존경은 받았지만 실질적으로 석좌 교수직에서 세 번씩이나 탈락한다라고 하는 것은 학문적인 그리고 학자적인 어떤 자존심에 대한 어떤 상처를 경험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아, 나니아와 같은 어린이 소설을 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많은 학문적인 책들보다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충분히 그 씨에스 루이스가 그런 그 멍청한 사람이 아니라면 분명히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은 소명 때문에 자기도 어, 기독교 작가로서 대중신학자로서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어린이들에게 책을 쓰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것들 때문에 비록 학문적으로는 부족했지만 쓰지 못했지만 이쪽에 대중신학자로서 대중작가로서 이 역할을 감당한 것은 분명히 소명을 가지고 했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중신학자로서의 영향력, 그리고 상상력의 예비세를 줌으로써 소명을 가진 교수요 성도로서 그 평생을 경주했던 것이죠. 어떻게 보면 어, 영문학계에서 어, 중요한 존재이지만 사실 어, 옥스퍼드에서 오랜 동안 있, 있던 것만큼에 비하면 그렇게 많은 책을 쓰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일반 그 popular한 어, 사이드에서 보시면 오히려 어떤 옥스퍼드 교수보다도 더 영향력을 끼치는, 그리고 특별히 크리스찬 어, 이 커뮤니티에서 어, 누구보다도 영향을 주는 그러한 위대한 그 인물의 반열에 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명을 발견한 대중신학자였고요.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뭐냐면 균형을 가진 그런 성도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이성과 낭만과 또 영성과 인격의 문제. 쉽지 않죠. 어떤 면이 좀 부족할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씨에스 루이스가 완벽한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합리성과 낭만성의 불균형에서 점차 아, 그 균형으로, 조화로, 특별히 회심 이후에 그런 것을 경험하게 되고요. 또 그런 것들을 자기 영성을 가지고 컨트롤하면서 그런 기독 변증가요, 대중 신학, 신학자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또 씨에스 루이스에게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어, 책에서는 잘 모르는 신행일치의 삶입니다. 굉장히 검소했습니다. 그리고 금욕적이고요. 특별히 아, 남에게 자선 사업을 하는, 특별히 고통을 경험하면서 또 어, 자선 사업을 하지 않으면 그건 진정한 자선이 아니다, charity가 아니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남한테 베풀기를 잘했습니다. 이 시대에 어, 어, 복음이, 복음을 상실한 시대에, 남에게 베풀지 못하는 그러한 시대에 어, 정말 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하면 어, 그런 불편한 진실로 받아들인 이런 시대에 우리 씨에스 루이스의 이러한 영성의 모습이 여러분 개인과 또 가정과 여러분의 직장, 나아가서 여러분의 섬기는 그 목회 현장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